안녕하세요. 섬장 오용환입니다. 저는 지금 만주도 출렁다리 앞에 있는 바위에 앉아 있는데요. 저 넓은 바다, 맑고 깨끗한 바다를 보면서 온 국민이 이런 마음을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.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어 하는데요. 꼭 이 위기를 극복하고 잘 헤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닥친 일이고 발생된 상황인데 이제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개인 위생은 철저하게 좀 챙겨서 다른 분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요. 저도 마찬가지 섬에 오시는 분들 청정지역 유지하기 위해서 개인 마스크 착용은 꼭 확인하고 있고요. 손세정제를 사용하도록 하고, 그리고 소독제를 또 뿌려서 피해를 줄이도록 하고, 체온을 측정한 뒤 정상적인 분만 지금 입도를 허락하고 있습니다. 이 청정 지역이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면 좋겠고요. 어차피 이제 발생된 그런 상황들인데 이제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우리는 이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어차피 해결할 수 있는 거고요. 화내고 짜증내고 분노를 표출해봐야 결국은 마음의 상처로 남고 나만 손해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너무 억울해하지 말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, 남에게 피해가 주지 않도록, 나 역시 오염되지 않도록, 전염되지 않도록 그렇게 모두가 노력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 맑고 깨끗한 바다를 보여드리는 이유도 그런 의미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